범접할 수 없는 압도적인 무게감을 자랑하는 녀석과의 살 떨리는 만남을 위해 찾은 이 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이름이 뭐예요? 몇 살? 어우.
오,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시선을 잡는 고양이들. 아이고, <laughs> 초면에 엉덩이부터 들이미는 친화력이라니. 아이고 이뻐. 아이고.
우리 영이고요.
네.
이름은 아홉 살이요.
아홉 살.
네.
오, 아홉 살 영이. 그럼 윤석이 주인공인가?
탄이야.
어? 또 있어요?
뭐 친구는 이름이 탄인데 좀 겁이 많아가지고 새로운 사람들을 보면 좀 도망가곤 그래요.
아, 뭐 고양이들 낯가리는 거야. 뭐 흔한 일이죠.
한 마리 더 있는데 <laughs> 저기 있어요.
응?
통아.
요 통 안에 한 녀석이 더 있다고요? 어디? 어? 있는 거 같... 아, 있네, 있네. 자나?
통아, 우리 통이 얼굴 보러 왔대. 한번 나와볼까?
얘도 낯을 좀 가려요?
아, 통이는 낯 안 가려요.
어, 손님이 왔는데도 고개만 내밀 뿐 나올 생각을 하는 녀석.
통아, 일로 와.
예, 미리 씨가 간식을 꺼내자. 엄마 나온다, 나와. 나, 나오는데 엄마 이게 뭐냐, 뭐냐, 뭐냐? 왜 나오다 말아? 잠깐만. 너 지금 못 나오는 거지? 어? 너 꼈니? 어머, 쟤 꼈네, 꼈어. 꼈어, 너. 어, 어떡하면 좋아?
이 숨숨집이 너무 작은 거예요?
아니요, 이거 <laughs> 살 때 제일 큰 거 산 거예요.
예,
통아, 엄마 잡아줄까? 통아, 자, 나와. 통아, 나와보자. 나와, 나 옳지. 나와, 나와, 나와. 아이고, 잘한다, 나와. 힘차게 나와.
아이고, 이렇게 통을 쏟아야 나오나? 어, 아이고, 아이고, 이제 된다.
옳지.
이제 나오는데, 엄마, 이게 뭐야? 우와! 아니, 잠깐만, 내가 지금 뭘 본 거야? 얘가 고양이야, 호랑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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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풍선처럼 빵빵한 덩치가 화면을 꽉 채우는데, 야, 저 뱃살 땅에 닿겠다, 닿겠어. 어머. 야, 진짜 크다, 진짜 커. 대박.
통아, 자, 일로 가자. 예.
아이고, 아이고.
에이, 참. 통이. 오이야야. 한 아홉 살 서열 일 위 통이에요.
오, 화면 너머로도 느껴지는 이 묵직함.
많이 커요? <laughs>
오, 크죠. 아니, 앉기도 벅찬 녀석의 배둘레가 궁금한데, 어디 배둘레가 어, 이, 이십팔 인치가 넘는다고요?
역대급이에요? 진짜로?
보통 이십팔 인치면은
성인 여자.
아유, 이건 진짜 프라이버시 침해다.
일로 와봐.
이 댁에 함께 사는 영희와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십구 인치 나오네, 십구 인치.
어 그래, 이게 정상이지. 투샷으로 보니 덩치 차이가 어머 두 배네, 두 배, 세 배인가?
십사 점 일.
에? 십사 킬로그램이요? 고양이 평균 체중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많이 나간다. 우와 대박.
보자.
눈 감네 얘. 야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십사 킬로그램면은 주아가 십사 킬로그램 정도 돼요.
추워.
<laughs> 올해 다섯 살인 주아와 몸무게가 똑같다니. 야 이건 더 충격인데. 어머.
원래 안 뚱뚱했어요. 세 마리 다 이렇게 크기가 다 비슷비슷했는데 한 삼 년 전쯤에부터 갑자기 살이 조금 조금씩 찌더니 그때부터 움직이지도 않고 살이 조금씩 쪘던 것 같아요.
어. 응.
이게 영이고 이게 통이었는데.
누가? 제가 진짜 통이라고요? 어머, 어렸을 땐 작고 왜소해서 오히려 걱정이었다는 통이. 자, 그랬던 녀석이 불과 몇 년 사이 급격히 살이 찌더니 거대 뚱냥이가 되어버렸다고. 그때 녀석들의 식사를 준비하는 미리씨. 그러자 통이 녀석 어휴 한 몸처럼 붙어있던 소파에서 엉덩이를 떼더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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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운 몸을 이끌고 식탁으로 향하는데,
밥 먹으러 왔어?
어... 어? 지금 뭐 하세요 근데?
원래 자율배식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통이만 이제 살이 찌고 나서부터 처방 사료 먹이면서 이제 정량으로.
음. 음.
음, 살이 찌기 시작하면서 자율배식 대신 통이한테는 다이어트 사료를 정해진 양만큼만 급여하고 있다고?
통이 밥 줄까? 이거 통이 거. 타니야, 밥 먹자 이쪽으로.
이야, 밥 먹으러 오는 데는 일 등이다, 일 등. 고기 한번 들지 않고 사료를 흡입하는 통이. 아유, 맛있어? 어? 자, 타니와 영희도 식사를 시작하는데 그때 어머 어머 뭐야, 얘 벌써 다 먹었어? 거실로 걸음을 옮기는 통이. 그런 통이를 보자 영희 녀석 어머 밥 먹다 말고 자리를 뜬다? 그러자 야야야 너 뭐 하는 거야? 그 영희밥이잖아, 영희밥.
통아, 이거 다 먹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유 친구들 밥까지 먹겠다고. 그러면 안 되지.
응?
딸 주아의 부름에 미리 씨가 잠깐 자리를 비우자 어? 뭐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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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아 너 지금 뭐하냐? 야 하나라도 더 먹겠다고 아주 용을 쓴다, 용을 써. 어머 참나. 이러니 배가 나오지, 배가. 계속해서 타니밥을 탐내는 통이.
통아, 니 거 아니잖아 이거.
아이고, 결국 밥그릇을 통이 눈앞에서 치워버리는데. 아, 근데 왜 여기다 놓으세요?
통인 여기 못 올라와요.
아,
영이랑 탄이는 올라올 수 있으니까 배고플 때 조금씩 더 먹으라고.
아, 살쪄서?
네.
<laughs> 몸이 무거워서 여기까진 못 올라온다고? 아이고, 짜내라. 아무튼 더 이상 먹을 게 없자 또다시 소파의 방석으로 향하는 통이. 그리고는 왜, 왜, 너 뭐하게 또 자게? 헐, 이러니 살이 안 찌고 백이냐고. 아이고, 벌써 기절했네, 기절했어. 다음 날 다시 통인을 찾은 제작진.
어제 간식 다 뜯어먹었어 얘네들. 이런 새끼들 이거 누가 다 이랬어. <gasps> 아우, 많이도 먹었다.
우와, 간밤에 간식 창고가 털렸다는데. 자, 분명 범인은 이 안에 있다. 통이가 유력한 용의자 같긴 한데 심증만 있을 뿐 증거가 없는 상황.
이런 적이 몇 번 있었어요?
맞아.
다, 많이 있었어요. 사료 뜯어져 있고 한 적이.
저희 있을 땐 안 하니까 일단 저희가 직접적으로 보는 것도 없어요.
예.
어젯밤 상황이 고스란히 담긴 관찰 카메라로 그날의 진실을 확인해보기로 했다. 늦은 밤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는데 얜 탄이인데? 그때 거실로 주아가 나오자 화들짝 놀라선 하던 행동을 멈추는 탄이. 어? 주아가 방으로 사라지자 다시 행동을 개시하는데.
냄새 맡는다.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야밤에 이게 뭔 상황이래? 결국 주아의 방해로 간식을 뒤로 한 채 돌아서고 마는 탄이. 그런데 응? 이번엔 통이다. 살금살금 간식이 있는 곳으로 다가가더니 눈치를 살피는데, 이야, 수상적인 통이의 행동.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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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가 범인이네.
미친다 미친다. 범인.
야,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친다더니 간밤에 간식을 턴 범인은 역시나 통이었다, 통이. 아유, 그럼 그렇지.
세 마리 다 오네. 어, 어떡해.
다우 다우.
그렇지. 이게 살이 그냥 찔 리가 없지. 야식까지 먹고 있었으니 찌지, 쪄. 그럼 내 알지. 그때 간식 먹는 탄이를 보자 아이고, 네가 왜 먹냐며 티격태격 혼자 다 먹겠다는 심본지. 어, 어, 결국 탄이는 자리를 뜨고, 뭐야, 너 혼자 그걸 다 먹게? 어?
어디 갔어? 심지어 어머 어머, 얘 식탁에까지 올라간다? 아니 여기 못 올라간다면서요? 어, 그리고 친구들이 남긴 밥까지 먹는다고? 아니 그러니까 밤마다 이렇게 먹고 있었던 거야? 와, 그렇게 완벽 범죄를 꿈꿨지만 걸렸지 뭐.
얘가 얘 혼자 다 한 거네요, 거의.
동아, 여태까지 범인 너였어?
그래서 네가 밥 달라고 울지 않았구나, 밤에. 밥을 그렇게 많이 먹어서. 주로 몇 개 있는 거야, 이거? 통아.
아니, 밤에 밥맛이 더 좋은 거 니들도 알잖아.
통이.
그때 요로결석이 걸렸어가지고 그때 진짜 힘이 없었어요.
응.
그때 이제 칠 킬로그램였어요. 지금의 반이에요, 반.
요로 결석에 걸린 뒤부터 변하기 시작했다는데
기력이 많이 없었고 그래서 하는 게 밥 먹는 거, 자는 거. 그 이후에 이제 애가 밥을 계속 찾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한순간 살이 찔 수 있는지 의아하기만 하다. 아니 혹시 건강상에 다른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병원을 찾아 검진을 한번 받아보기로 했는데 살이 찐 뒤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질병 유무까지 꼼꼼하게 검사가 진행되고. 선생님 어때요?
엑스레이 사진만 놓고 보면은요, 다 엄청나요. 뭐 지금 간은 거의 내장 지방에 둘러싸여 떠 있어요. 신장도 지방에 둘러싸여서 둥둥 떠 있어요, 지금요. 그리고 소화불량이 없는 게 신기할 정도로 장도 다 일로 밀려 있어요, 이 방향으로 지금. 심지어 방광도 이쪽으로 한쪽 벽으로 몰려서 이렇게 수직으로 서 있어요, 지금요.
아유, 피하 지방 때문에 장기가 밀려나 있을 정도라니 그럼 심각한 거 아니에요?
오늘 검사를 되게 다양하게 했는데 어디가 아프다는 증거를 제가 하나도 못 찾아요. 사실은 아픈 걸 찾아가지고 거 봐라, 살찌면 내가 이렇게 뭐 건강이 안 좋아진다, 우리 각성해야 되지 않겠냐, 이 말씀을 드려야 정상인데 실제로 집에서 되게 관리를 알게 모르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그냥 습관적으로.
아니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다고요? 검사 결과 너무 건강하다는데. 자, 이에 수의사가 직접 통인을 찾았다.
진짜 아무리 봐도 게을러 보인다 진짜.
손님이 오건 말건 한결같이 게으른 모습을 보여주는 통이. 그런데 잘 자던 녀석이 주아가 오자 피하네.
오, 긴장한다.
그러게 주아가 만지려고만 하면 피하는 통이.
탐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게 삼 년 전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럼 주아가 몇 살이죠 그때는요?
그때가 이제 주아가 돌 때쯤이었어요.
음, 그러면은 정말 주아란 존재를 인지하고 스트레스를 극도로 받을 시기긴 해요. 새로운 식구가 왔고 큰 노이즈도 많이 생기고 정신도 없으셨을 거예요. 얘들을 충분하게 잘 돌봐주거나 이럴 여력이 없어요. 불가능하죠. 지금 돌된 애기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복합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겠어하고 많이 먹게 되거든요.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오면은요.
음, 그러니까 통이의 식탐이 폭발한 데엔 주아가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는 것.
꿀 먹는 거 아니야?
새로운 식구가 생기면서 환경적인 변화가 생긴 데다 에너지 레벨이 다르다 보니
통이 너, 너 피하 도망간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자꾸 피하게 되고 스트레스가 쌓였을 거라고. 그러고 보니 촬영하는 동안 주아를 피해 다니는 모습이 많았던 통이. 아유, 그랬구나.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주아에게 얘네를 대하는 요령, 새로운 생명을 대하는 요령, 고양이를 대할 때는 이렇게 해라. 안기 전에는 한번 이렇게 말해주고 안아주면 더 좋아할 것 같다. 그리고 갑자기 고양이가 놀랄 수 있으니까 뛰어다니면 안 된다. 요런 것들.
자, 한번 주아야, 통이한테 다시 물어봐봐. 네.
통아, 너 만져도 돼?
자, 우선 주아가 다가가기 전에 통이가 받아들일 시간을 줘야 한다고.
통이가 안 피하네? 만져도 된다는 건가 봐. 그치?
영아, 영이 만져도 돼?
오, 잘 배웠다. 음, 만져도 된대, 얘는. 음. 안거나 만지기 전에는 만져도 되겠냐고 물어보고 만져야 돼, 알았지?
네.
음.
자, 그럼 초고도 비만인 통이의 살을 빼려면은 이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대한 움직이게 해주시는 게 좋은데 사료를 나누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움직여서 건드려야 조금씩 나오게 하는 거예요. 여기저기 있는 것들을요.
음, 살이 찌면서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든 통이가 움직일 수 있게 사료를 집안 곳곳에 두라는 말씀. <laughs> 통이 연속 사료 로드를 보고는 아주 천천히 걸음을 옮긴다. 그래, 이렇게라도 움직이자 좀. 음? 그리고 그 다음은?
하루에 먹어야 될 양의 사분의 일 사료를 여러 군데 food puzzle toy 같은 거에 나눠가 담아가지고 여기저기 뿌려놓고 가세요.
음, 매일 조금씩 몸을 움직여 칼로리를 소모하는 게 통이한테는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오, 먹었다.
요령 생기면 다 하겠는데 진짜.
기억을 돌이켜보면 외로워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제가 좀 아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초점이 그쪽으로 갔던 것 같고, 지금은 제가 아기도 조금 더 컸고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관심 가져가지고 한번 화이팅 해볼게요. 통아, 우리 살 열심히 빼가지고 다 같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 알았지? 야옹 대답.
어? 진짜 대답한 거야? 어머!
알았지? 대답.
자, 이렇게 살과의 전쟁을 시작한 통이. 시작이 반이라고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식단과 운동으로 살 좀 빼는 거다. 어? 알았지? 그래도 뭐 건강에 문제가 없다니. 아유, 다행이다.